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1일 수요일인가요? 목요일인가요? 요새 정신이 없어서 날짜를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수요일입니다. 지난 금요일 시골 촌부가 나라 돌아가는 꼴이 정말 엉망진창 위기의 순간인 것 같아서 노구를 <laughs> 끌고 서울로 촛불 집회 하러 올라갔습니다. 토요일은 그냥 지인들을 만났고 올라간 김에 지인들을 좀 만났고요. 토요일 날은 여의도에 가서 촛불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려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며칠 유튜브 영상을 찍질 못했네요. 제가 매일 찍는 건 아니니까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제 유튜브를 기다리시는 분이 있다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특히 그 젊은 여성들, 그들이 우리 미래를 책임질 사람들이죠. 그러니 윤석열이가 그 젊은이들의 무관심을, 정치적인 무관심을 아주 일깨워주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20, 30, 40대들은 아마 계엄이 무언지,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면 이번에는 이제 친위 쿠데타지만 얼마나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고 살벌해지고 공포스러워지는지 경험을 못 해보셔서 잘 느끼지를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번에 국회에 군인들이 무장을 하고 진입하고 국회의원들을 다 끌어내고 심지어 처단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보고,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놀라고 분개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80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79년 12월 12일, 내일이 12월 12일이죠. 12월 12일 전두환 일당은 군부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그냥 평화롭게 삼김 중에 누군가가 대통령이 돼서 우리의 민주주의 역사가 조금이라도 빨라질 수 있었는데, 그들이 지배함으로써 우리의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암울한 시기를 겪었죠. 군부 쿠데타가 성공하고 군부가 지배하게 되면 우리가 미얀마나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에서 목격하듯이 세계에서 그 국가를 인정하지 않고 명분도 없다 보니까 나라 경제는 엉망이 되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는 겁니다. 뻔한 뻔한 앞날입니다. 물론 나라가 망해도, 나라 경제가 망가져도 그 소수 쿠데타 세력들은 자기들끼리 축배를 들고 모든 권력과 모든 부를 독차지하는 그런 꿈을 꾸겠죠. 이번에 그 군부들이 옛날에 12.12 사태 때는 전두환 일당 일부 군인들이 일으켰는데, 박정희 때도 그렇고, 이번에는 친위 구테타다 보니까 뭐 거의 반대 세력이 없어요. 그냥 전군이 동조를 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양심 있는 몇몇 사람들이 지시를 따르기 망설인 건 나타나고 있지만 대다수가 군인의 그 무조건 명령을 하면 복종해야 된다는 어거지 논리로 다 명령에 따랐거든요. 오히려 그 장성들 간부들은 명령을 마지못해 복종하는 듯이 했어요. 성공하면 자기들에게도 권력의 일부를 논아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속으로 비겁하게 그냥 자기는 아니지만 따르는 척 했겠죠. 오히려 총을 들고 동원된 그 군인들이, 사병들이 이건 아니다 싶어서 거짓으로 국회에 동원은 됐지만, 아, 이건 좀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총을 쏘지는 못하는 거죠. 그리고 국민들을 향해서 하진 못한 겁니다. 그들에게는 최소한의 양심이 있었을 테니까요. 정말 이 지도자 한 명, 미치광이 대통령 하나를 잘못 뽑으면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번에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젊은이들이 완전히 정치라는 게 무언지, 독재라는 게 무언지를 실감하게 해준 그런 사건입니다. 지금 현재도 위험 요소들이 꽤 많은데, 그러나 뭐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군인들도 경찰들도 아, 이렇게 국민을 이길 수는 없겠구나. 이제 그래서 거기에 편들면 반란입니다. 역적. 옛날 같으면 이런 경우 삼족을 멸하죠. 지금은 그러지는 않지만 자기들의 일신상은 완전히 끝나는 겁니다. 이제 뭐 차차 밝혀지겠지만 그 헌법에 위배되는 지시를 내린 대통령의 명을, 국방장관의 명을 거부한 사람들은 영웅이 될 것이고, 거기에 마지못해 하는 척이든 뭐 자기 의도가 그랬든 참여를 했든 그런 모든 사람들은 아마 죄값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쿠데타의 실패 원인은 제 생각으로는 그들이 국민을 너무 얕잡아 봤다는 겁니다. 45년 전에 12.12 사태 때와 5.16 쿠데타 때 하고는 지금 굉장히 달라진 게 있습니다. 박정희 때는 그저 소수 군부가 뭐 하면 그 신문 몇 개, 뭐 방송도 제대로 할 때 방송국 한두 개 장악하면 정보가 통제가 완전 통제돼 있었죠. 그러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싸우다 이긴 놈이 지배하는 그런 식이 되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또 전두환 때도 그 군인들의 정보 그것만 자기들이 통제하고 방송국 신문사만 통제하면 자기들 손아귀에 들어가면 모든 게 끝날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나 지금 45년이 지난 지금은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어떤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바로 뭐 1분도 안 돼서, 아니 실시간으로 다 중계가 됩니다. SNS를 통해서. 이번에 시민들이 그 밤중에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그 빠른 시간에 모일 수 있었던 것, 그건 바로 정보통신의 발전이죠. 인터넷, SNS의 발전. 그걸 너무 무시한 겁니다. 이 바보들이. 자기들이 뭐 군과 방송국 몇 개, 방송국은 뭐 장악할 생각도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군이 들어가서 국회만 통제하면 끝날 거라고. 그리고서 선거관리위원회 가서 조작을 하든 어떻게 하든 지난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는 거를 뭐 어떻게 해서 만들겠죠. 그래서 계엄의 정당성을 만들어내면 끝날 거라고 본 겁니다. 하지만 요새는 카톡, 뭐 페이스북 이런 게 너무 빠르다 전파되다 보니까 국민들이 정말 실시간으로 국회로 모여서 그들을 방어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뭐 군인들 핸드폰을 뺏었다 그러는데 그래도 그 전달이 되지 않습니까? 순간순간. 아, 참 어떻게 보면 너무 다행이고요.
어쨌든 제가 이런 맨날 그냥 산에 오르면서 한가한 얘기, 우리 사는 얘기, 산의 모습, 숲의 모습 이런 것만 하다 느닷없이 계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된 거는 아무리 이 산골에 처박혀 살고 있지만 이제는 실시간으로 그날 밤 12월 3일 밤 저도 실시간으로 그 국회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슴이 벌렁벌렁 하더군요. 우리 세대는 12.12 사태, 80년 5월 광주, 서울에서의 그 5월 15일경으로 시작되는데 점점 점점 데모가 심해지고 대학생들, 결국 전두환 세력들이 일당들이 그 서울의 대학생 데모를 더 폭력적으로 유도하고 결국은 5월 18일 광주를 완전히 아비규환으로 만들음으로써 자기들의 정당성을 만들려고 했으나 이제 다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전두환 일당이 그 다음에 노태우까지 얼마나 자기들의 이익을, 이놈들은 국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일신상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킨 겁니다. 이번에 미치광이 윤석열도 자기 부부와 그 둘레 세력들을 그들의 안위와 그들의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감옥 가기 싫어서 일으킨 쿠데타입니다. 거기에 동조하는 인간들은 정말 인간도 아닙니다. 멍청한 걸 떠나서 나쁜 놈들이죠. 산골, 촌부, 인천은 분개합니다. 세상에는 너무 비겁한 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모든 사람, 저도 마찬가지로 자기들의 욕심, 욕구를 채우고 싶은 게 본능이겠죠. 하지만 최소한의 양심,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를 갖고 산다면 이런 일들을 벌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윤석열 이 바보 같은 놈은 이번 아마 쿠데타가 성공하면 자신을 비롯한 그 세력들이 그냥 잘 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군부의 그 어떤 제일 힘 있는 자가 결국 윤석열도 아마 쫓아냈을 겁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윤석열을 너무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정당성을 찾기 위해서 윤석열 쫓아내는 건 너무 쉬운 일이죠. 그렇게 되면 다시 군인이 대통령이 될 것이고, 80년 최규하가 그 자기의 그 권한을 무서워서 덜덜 떨면서 대통령 자리를 내놓고 전두환이 그 장충체육관인가요? 거기서 그저 99% 찬성에 의한 대통령이 됐듯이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뭐 미얀마나 이런 데서 벌어진 일들을 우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그동안 쌓아놓은 우리 모든 경제적인 문화적인 외국에서의 신뢰가 한 방에 일거에 무너지는 겁니다. 정말 아찔합니다. 정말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국민들이 노력해서 쌓아놓은 지금까지의 이 부강한 나라를 일시에 망가뜨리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지금도 뭐 좀 아직 이상한 징후들은 있지만, 특히 국힘당 쓰레기들, 이 사람들은 자기 그 일신상의 그 국회의원직 하나를 하고 싶어서 끝까지 버팁니다. 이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데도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자기들의 일신을 위해서 그냥 꼼짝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국민의힘은 정말 국민들에 의해서, 아니 자신들에 의해서 스스로 붕괴되고 해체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참 산에 걸을 때는 좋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요 며칠 너무 화가 나고 안타깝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가슴이 울렁거리기 때문에 이 순간을 제 유튜브에 그래도 기록으로 남겨놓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뭐 저의 의견에, 저의 생각에 반대하시는, 뭐 긍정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제 생각과 똑같을 거라고 믿습니다. 빨리, 하루빨리 쿠데타 세력들을 징벌하고 다시 안정된 국가의 모습을 되찾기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 숲속의 바위들, 나무들은 뭐 우리들의 이런 어려움도 그냥 아랑곳 없이 자기들의 자태를 그냥 지키고 있네요. 자, 오늘 좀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빠른 국가 안정을 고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마음으로 우리 기원합시다. 안녕.